페아 여러분 안녕하세요, 패런츠티비입니다. 자, 이제 인구수 이십사 대전은 끝이 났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뭐 대 뭐 싸움 다시 또 이어서 진행해볼게요. 자, 이번엔 마린 대 뮤탈리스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마린 대 뮤탈리스크를 주제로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마린이 이깁니다. 마린 두 기 대 뮤탈리스크 한 기, 이렇게 노업 싸움으로 진행해봤는데 이렇게 마린이 뮤탈리스크를 이기네요. 자, 이번엔 마린 여섯 기 대 뮤탈리스크 세 기입니다. 뮤탈리스크한테는 쓰리 쿠션이 있어서 다수 싸움에서 좀 더 강력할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이것도 마린이 이기는군요. 노업 싸움에서 이렇게 마린이 이겼네요. 자, 이번에 마린 일곱 기 대 뮤탈리스크가 네 마리입니다. 어우, 네. 뮤탈리스크가 마린 숫자의 두 배도 안 됐는데 마린이 이렇게 이겼군요. 자, 이번에 마린 한 부대고 뮤탈리스크 일곱 마리입니다. 과연 이렇게 싸우면은 어느 쪽이 이길까요? 아, 이렇게 싸우면 일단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마린이 스물한 기고 뮤탈리스크는 한 부대입니다. 아, 이렇게 싸우면 일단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자, 이번에 마린이 스물두 기고 뮤탈리스크 한 부대입니다. 둘 다 일단 노업이고요. 아, 이거 마린 하나 안 쏘고 있다. 마린 하나가 안 쐈는데, 아, 그래도 일단 이거를 뮤탈리스크가 이긴, 아, 지네요. 네, 마린이 이렇게 이겼습니다. 마린이 하나가 안 쐈는데도 뮤탈리스크가 졌어요. 이게 두 배도 안 됐고 또 마린이 스팀팩도 안 썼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마린이 이겼군요. 자, 이번에 마린이 스팀팩을 쓸 겁니다. 자, 마린이 스팀팩을 쓰고 뮤탈리스크 세 마리랑 싸워보죠. 와우! 네. 야, 마린이 딱 한 기밖에 안 죽었어요. 그냥 마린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겨버렸습니다. 네. 자, 이번에 마린 여섯 기랑 뮤탈리스크 세, 아, 네 기입니다. 근데 마, 마린이 이렇게 스팀팩을 쓰고요. 아, 네. 일단은 이거는 마린 지네요. 자, 이번엔 스팀팩 마린 열두 기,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아홉 기입니다. 아, 이거는, 예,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자, 이번엔 스팀팩 마린 한 부대랑 뮤탈리스크 여덟 기입니다. 어, 이거를, 아, 예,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자, 이번엔 스팀팩 마린 스무 기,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한 부대였습니다. 어, 야, 이걸 마린이 이기네요. 아까 뮤탈리스크 한 부대랑 싸울 때 마린이 스물한 기까지는 졌거든요. 스물두 기가 돼야지 이겼는데 이번엔 스팀팩을 쓰니까 이렇게 마린이 스무 기여도 이기네요. 자, 이번엔 마린한테 한 기를 줄여서 열아홉 기입니다. 과연 마린 열아홉 기도 뮤탈리스크를 이길 수 있을까요? 마린이 이렇게 스팀팩을 쓰면은, 아, 이기네요. 어, 이깁니다. 마린이 열아홉 기여도 이기네요. 자, 한 기를 또 줄였습니다. 열여덟 기예요.
참고로 아직 사업을 안 줬거든요, 마린한테. 근데도 이 정도로 잘 싸우네요, 마린이. 아, 근데 이제는 뮤탈리스크가 이렇게 이기는군요. 뭐 갑자기 한 기가 줄었다고 해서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겨버리지? 자, 어쨌든 결과가 이렇게 뒤바뀌었습니다. 자, 이번엔 사업을 줬습니다, 마린한테. 사업도 주고 스팀팩도 이렇게 쓸 거예요. 자, 마린 세 기랑 뮤탈리스크 두 기랑 싸웠는데, 아, 일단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, 그래도. 예, 이렇게 어, 삼 대 이 싸움 정도는 뮤탈리스크가 이렇게 이겼군요. 자, 이번에 사업과 스팀팩이 업그레이드가 돼있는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여덟 마리였습니다. 아이고, 근데 이거는 역부족이네요. 예, 마린이 이렇게 사업이 됐고 또 스팀팩을 쓴다고 해도 요 정도 차이는 극복하지 못하는군요. 이번에 사업이 돼있고 스팀팩을 쓰는 마린이 뮤탈리스크 한 부대랑 싸울 건데 열여덟 기 다시 싸워볼 거예요. 아까는 그냥 처참하게 발렸었는데 마린이, 아, 그래도 이번에는 사업이 된, 돼서 그런지 뮤탈리스크가 딱 세 기만 살아남았네요. 그래도 일단 이기진 못하는군요. 자, 이번엔 마린한테 메딕을 붙였습니다. 마린이 스팀팩을 안 쓰고 한번 싸워볼게요, 뮤탈리스크랑 일 대일로. 네, 메딕이 붙어가지고 그런지, 야, 마린이 스팀팩을 안 쓰고 그냥 이기는군요. 자, 이번엔 마린 세 기, 메딕 두 기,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세 마리입니다. 마린은 이렇게 스팀팩을 쓸 거고요. 마린 한 기가 잡혔어요, 바로. 근데 이렇게 메딕이 이렇게 치료를 붙어버리니까 마린을 못 죽이네요, 뮤탈리스크가. 네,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됐네요. 자, 이번엔 마린 한 부대고 메딕은 두 기입니다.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열 마리였고요. 자, 과연 이렇게 싸우면 어느 쪽이 이길까요? 메딕이 치료 잘 하고 있고요. 자, 한 번 또 실드, 그 스팀팩을 썼고, 와, 이거를 마린 메딕 이기네요. 네, 원래는 마린 한 부대가 뮤탈리스크 여덟 마리한테도 졌거든요. 아무리 스팀팩이랑 사업이 됐다고 해도. 근데 이렇게 메딕 두 기가 붙으니까 뮤탈리스크 열 마리도 이렇게 이겨버립니다. 역시 마린은 진짜 메딕이 필수네요, 필수. 자, 이번에 뮤탈리스크한테 한 마리를 더 추가해서 뮤탈리스크가 열한 마리입니다. 자, 과연 뮤탈리스크 열한 마리도 이길 수 있을지. 어, 이거 이기는 각인데, 마린 메딕이? 어, 마린 메딕이 이것도 이겼어요. 와. 자, 이번에 뮤탈리스크가 한 부대가 됐습니다. 마린이랑 숫자가 똑같아졌어요. 물론 이쪽엔 메딕 두 기가 더 추가되긴 했지만, 아, 근데 이제는 역시 <laughs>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마린이 제대로 힘을 못 쓰고 이렇게 이기네요. 이, 그러니까, 아, 뮤탈리스크가 이기네요. 그러니까 이제 같은 숫자로 다수 싸움을 해버리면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기게 되네요. 아무리 메딕이 붙는다고 해도. 근데 아마 메딕 숫자가 또 더 많았으면은 그것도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몰랐을 수도 있어요. 메딕 뭐 네 기 정도 됐으면. 네. 그래도 일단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겼네요, 이제는. 자, 이젠 테란이 공일업을 앞서가는 상황입니다. 뮤탈리스크의 방업보다 테란의 공업이 일업이 더 앞선 상황. 삼 대 이로 싸웠는데 이렇게 공일업이 되면은 이렇게 테란 마린이 이기네요.
네, 일 점 사를 했다고 하시는군요. 자, 이번에는 공일업이 된 마린 한 부대랑 뮤탈리스크 여덟 마리입니다. 아, 근데 이거는 공일업이 돼도 못 이기네요, 뮤탈리스크를. 생마리론으로는 좀 무리군요. 이번에는 공일업이 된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메딕 두 기, 메딕 두 기가 이렇게 붙었어요. 뮤탈리스크 한 부대랑 싸워볼게요. 아, 근데 이거는 아무리 마린이 공일업이 돼도 뮤탈리스크가 한 부대면 못 이기네요, 절대. 이건 안 되는군요. 자, 이번에는 이 뮤탈리스크의 방업이 테란의 공업보다 앞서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뮤탈리스크 방업은 이업이고 테란 공업은 일업이었죠. 네, 원래 노업으로 싸울 때는 뮤탈리스크가 졌는데, 네, 이렇게 방업을 앞서면은 이제 이렇게 이 대 일 싸움을 이기네요, 뮤탈리스크가. 자, 뮤탈리스크가 방업을 앞서는 상황, 오 대 삼 싸움 한번 해볼게요. 테란은 이렇게 스팀팩을 썼고요. 자, 과연 이거 누가 이길까요? 아, 그래도 마린이 이기네요. 어, 뮤탈리스크 방업이 <laughs> 일 업 더 앞섰는데도 이렇게 마린이 한 기가 개피인 상태로 이겼네요. 어, 일 점 사를 했군요. 어. 자, 이번에는 방일업이 앞서는 상황에 뮤탈리스크 한 부대, 그리고 마린은, 아, 한 부대가 아니지. 마린이 한 부대고 뮤탈리스크가 일곱 개였어요. 아, 근데 이거는 일단 못 이기는군요. 예, 뮤탈리스크가 여덟 개는 돼야지 이 마린 한 부대를 이길 수 있나봐요. 여전히. 아하. 자, 이번에는 뮤탈리스크가 방업이 앞서는 상황에서 다시 또 이렇게 싸울 건데, 마린이 한 부대, 그리고 메딕이 두 개입니다. 아, 근데 방업이 앞서니까 뮤탈리스크가 그냥 이렇게 이기네요. 원래는 아까 싸워, 싸워, 그 노업으로 싸울 때는 뮤탈리스크가 졌었죠. 근데 이제 방일업이 더 앞서니까 이렇게 뮤탈리스크가 이기게 되네요. 자, 이번에 뮤탈리스크한테 한 마리를 줄였어요. 열 개입니다. 과연 열 개도 마린 메딕을 이길 수 있을까요? 어, 메, 메딕 한 개 잡혔고. 아, 예, 이제는 이렇게 방일업이 앞서니까 뮤탈리스크가 열 개다, 열 개가 돼도 마린 메딕을 이기네요. 자, 이번에는 예, 뮤탈리스크가 아홉 개예요. 방일업이 앞서는 상황에서 뮤탈리스크가 아홉 개고 마린, 마린 열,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메딕 두 개였는데, 아, 이거는 이제 뮤탈리스크가 지네요. 네. 그러니까 열 개는 돼야지 마린 메딕을 이길 수 있군요. 자, 이번엔 full up 싸움입니다. 자, 뮤탈리스크 한 마리 잡혔고요. 어, 이거를 마린이 이기네? 야, 메딕이 붙으니까 확실히 진짜 세네요, 마린 메딕이. 와, 예, 이거를 마린 메딕이 이겼습니다. full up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full up 뮤탈리스크 여덟 마리입니다. 솔직히 근데 full up 싸움이면은 노업 싸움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. 네, 노업 싸움이랑 똑같아요. 어, 근데 이거 마린이 이겼네요? 아까 노업 싸움일 때 마린 지지 않았나? 근데 이걸 이겨버리네?
자, 이번에는 메딕 두 기가 붙었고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뮤탈리스크는 열한 마리입니다. 이게 풀업 싸움이면은 쓰리 쿠션에 영향이 갈 수도 있어요. 쓰리 쿠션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예, 이렇게 마린 메딕이 가뿐하게 이겨버리네요. 여섯 개가, 마린 여섯 개가 살아남고. 이제 이번 실험의 마지막으로 풀업 마린 한 부대, 그리고 풀업 메딕 두 기, 그리고 풀업 뮤탈리스크 한 부대입니다. 자, 과연. 아, 이거는 그래도 무리네요. 예, 뮤탈리스크 한 부대면은 무리네요, 확실히. 예, 이건 못 이깁니다. 네, 이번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실험 참여해주신 대저메인님도 감사드리고.